안녕하세요. 소윤섭의 팟캐스트입니다. 정말로 말하고 싶고 말할 수 없는 이야기들의 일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차원 생활의 진보와 보수의 카르텔과 사이비 종교단체가 말하는 것처럼 그들의 부조리와 해코지를 덮어놓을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사이비 종교단체의 사차원 생활을 사용하여 한국 사회를 망가뜨린 상황들을 가려놓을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소윤섭의 팟캐스트를 보지 못하도록 하거나 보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사차원 생활의 진보와 보수의 카르텔과 사이비 종교단체가 잘못한 상황들은 절대로 감춰질 수 없습니다. 소윤섭의 팟캐스트가 고발하는 내용을 한국 사회의 사람들이 당장은 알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한국 사회가 알고 있겠지요. 특히 당신들과 적대관계에 있는 집단들은 최소한 확인하고 있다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진보와 보수의 정치적인 정보 관계자도 확인하고 있을 겁니다. 사차원 생활은 정치적인 환경에서도 사용되고 있으며 어떤 이들이 사회적인 일탈로 확산시켜 놓았는지를 알고 있어야 하는 것이죠. 진보와 보수의 정치와 적대관계에 있는 집단의 입장에서는 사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일탈의 진원지를 증명하는 자료가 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사차원 생활의 이십여 년의 세월 속에서 한국 사회의 진보와 보수의 정치는 사차원 생활의 진보와 보수의 카르텔과 이미 얽혀져 버렸기 때문에 그렇지는 않는다고 하겠지만 사차원 생활의 기록은 나중에라도 증명하게 됩니다. 소윤섭의 팟캐스트가 말하는 내용을 아무리 방해를 하더라도 당신들의 것은 될 수 없다는 것이지요. 이십일 세기로 들어서면서 소윤섭의 팟캐스트가 사이비 종교단체의 사차원 생활을 거부하였던 사실과 진실의 내용을 당신들이 형편없는 사차원 생활의 두어를 활용하여 사람들에게 알려놓고서 이용하였더라도 당신들의 것은 될 수 없습니다. 사차원 생활의 두어로 전달하였던 내용들을 실천한 것이라도 있었습니까? 사차원 생활을 거부하였던 그 당시의 사람들을 오히려 가로막았던 상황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차원 생활을 거부하거나 싫어하는 그 당시의 사람들에게 당신들이 어떻게 하였습니까? 소윤섭의 팟캐스트가 주장하는 내용은 그 당시나 오늘이나 사차원 생활은 형편없기에 가로막아야 한다는 것이었지요. 당신들이 소윤섭의 팟캐스트의 내용처럼 처음부터 그러하였다면 그 당시에 한국 사회는 사차원 생활을 처벌해야 한다는 두어를 활용하였을 겁니다. 그 당시에 사차원 생활을 처벌해야 한다는 두어가 사용되었다면 사회적인 일탈까지 확산되지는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소윤섭의 팟캐스트뿐만 아니라 거의 대부분의 한국민들이 사차원 생활을 거부하였던 상황을 당신들은 어떻게 해놓았습니까? 혹자는 사차원 생활은 원래부터 이렇게 살았다고 하면서 아직도 고집부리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당신은 사회적인 일탈을 언제 겪어봤습니까? 한국 사회는 사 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일탈이라는 것은 한 번도 없었던 폐쇄적인 환경이었지요. 단군 이래로 한국 사회는 한 번도 없었다고 단언하고 싶습니다. 존재하였다면 구전이나 기록 등은 전해졌겠지요. 한국 사회는 오직 이십일 세기로 들어서면서 처음 겪었습니다. 사 차원 생활을 일탈시켰던 구십육 퍼센트의 사람들은 자신들의 삶이 얼마나 형편없는 것이었는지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구십육 퍼센트의 사람들 중 거의 대부분은 사 차원 생활을 전혀 몰랐었고 귀신으로 사기를 당하면서 정신적으로 경제적으로 착취당하거나 이용당하고 있었을 뿐입니다. 사담이지만 사 차원 생활의 두어와 생체 에너지를 사용하면서 일상적으로 살아가는 환경은 인간의 전두엽을 반드시 악화시키는 것이지요. 당신들이 사 차원 생활을 조현병으로 말하고 있었다면 악화되는 상황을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사 차원 생활에 피해를 입는 경우도 조현병으로 악화되지만 일상적으로 사용하면서 살아가는 경우도 조현병으로 악화되는 것이지요. 사 차원 생활은 인간의 전두엽을 고의적인 상태로 유지하기에 그렇습니다. 인간의 전두엽을 자연스러운 상태로 유지하지 못한다는 것이지요. 피해자의 상황은 조현병으로 드러내놓고 있다면 가해자의 상황은 조현병으로 드러내놓지 않습니다. 피해자에게만 조현병을 거론하는 세상으로 살아가지요. 사 차원 생활에 가해자가 없다면 가해자이든 피해자이든 조현병은 발생하지도 않습니다. 폐쇄적인 한국 사회에서 한국민들이 그랬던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날의 개방적인 한국 사회는 전혀 다르지요. 이십 세기의 한국 사회에서 사이비 종교단체의 사 차원 생활로 살아가는 조현병의 삶을 이십일 세기의 한국 사회에다가 확산시켜 놓은 것입니다. 사 차원 생활의 가해자가 지니는 소시오패스는 조현병과도 연관됩니다. 형편없는 사 차원 생활의 가해자는 성격, 언어, 정서 등 모든 것이 바꿔져 있을 겁니다. 변하지 않았다고 말하고 싶으십니까? 어릴 적부터 사 차원 생활을 일상적으로 사용되는 환경 속에서 체화되었거나 다른 사람들의 몸에 들어가 자신들의 성격, 언어, 정서 등을 꾸며놓고 있다고 바꿔져 있는 상황을 인정하지 않을 수도 있지요. 사 차원 생활을 일상적으로 겪는 사람들은 성격, 언어, 정서 등이 모두 바꿔져 있습니다. 사 차원 생활의 가해자이든 피해자이든 모두 그렇습니다. 다만 더하고 덜할 뿐이지요. 사 차원 생활은 인간의 전두엽을 서서히 악화시키는 것입니다. 자국 사회가 사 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일탈을 바로잡지도 못하고 굳어지게 되었다면 국민과 후손의 전두엽은 영원히 고쳐질 수 없지요. 사 차원 생활은 유전자까지 생겨날 수 있습니다.
사차원 생활을 일상적으로 살아가는 사이비 종교단체와 무속신앙의 자녀와 후손은 오래전부터 그런 환경 속에 있었지요. 어릴 적부터 사차원 생활을 일상적으로 살아가게 된다면 인간의 전두엽은 유전자를 생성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들이 사차원 생활의 두어를 활용하여 알려놓았다고 하는 상황조차도 국민과 후손을 망가뜨리는 것이었지요. 이십 세기의 한국 사회는 오늘날처럼 의료계가 사차원 생활을 함께 겪지 않았기 때문에 조현병의 상담과 치료의 과정 중에서 진단되었던 조현병은 이런 증상이라고 하는 의료자료는 오늘날의 사차원 생활이 백 퍼센트 배제되어 있었습니다. 반면에 이십일 세기의 한국 사회는 다소 다를 겁니다. 드러내놓고 사차원 생활이라는 것을 직접 말할 수 없을지라도 사차원 생활은 조현병에 영향을 끼치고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있다고 판단하지요. 사차원 생활은 인간의 전두엽을 혹사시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의료계의 치료와 행정을 어렵게 만드는 사차원 생활의 집단을 뼈저리게 경험하였지요. 한국 사회가 조현병, 우울증, 자살률이 심각해지는 상황이라고 생각한다면 정부와 사회, 그리고 의료계가 먼저 숨 쉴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 보면 어떻겠습니까? 사차원 생활의 존재를 인정하는 것이지요. 인정하는 상황은 사이비 종교단체와 무속신앙의 사차원 생활의 환경과 다를 것은 없습니다. 물론 정부와 사회 그리고 의료계가 연구를 해야겠지요. 의료계가 환자의 환경을 진실로 공감해 줄 수 있다면 환자와 의사뿐만 아니라 한국 사회의 모든 사람들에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소윤섭의 팟캐스트 일 부를 마치고 이 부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정말로 말하고 싶고 말할 수 없는 이야기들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